할렐루야. 8월 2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30편과 131편입니다. 먼저 130편을 봉독하겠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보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이 시편 130편은 1절에서 아주 깊은 절망 속 부르짖음으로 시작됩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여기에서 말하는 깊은 곳은 그냥 깊은 골짜기나 캄캄한 장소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의 깊은 절망, 죄책감, 두려움, 수치심, 외로움, 그 누구에게도 쉽게 꺼내놓을 수 없는 그 깊은 곳을 뜻합니다. 우리는 종종 그런 깊은 곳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그 깊은 곳에서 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나님은 깊은 곳에서 울부짖는 자의 음성도 들으시는 분입니다. 사람은 멀리하면 목소리가 안 들리지만 하나님은 멀리 계셔도 어둠 속에서도 우리의 한숨까지도 들으시는 분이심을 잊지 맙시다. 이어지는 3, 4절은 이 시편 130편의 중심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여기서 사유하심은 용서하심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깊은 회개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기억하신다면 나는 감히 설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분이시고 그 용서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하심이 우리를 살림을 기억합시다. 이어서 5절에서는 기다림이 강조됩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기다림은 믿음입니다. 그리고 기다림은 소망입니다. 지금 보이지 않아도, 지금 변하지 않아도 말씀을 붙들고 기다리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이제 마지막 7, 8절에서는 공동체를 향한 선포로 이어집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내가 용서를 경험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도 용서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편 130편은 깊은 곳에서 울부짖던 한 사람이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을 경험하고 다른 이들에게 그 소망을 선포하는 찬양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런 회복의 소망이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131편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이 짧은 시편이죠. 이 짧은 시편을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나는 과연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 하고 자신에게 질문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하고 남들보다 높아지려 하고 내가 해낼 수도 없는 일도 쥐고 흔들어 하고 싶어하는 그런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시편 131편을 지은 다윗은 자신의 위치를 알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겸손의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2절의 아름다운 고백으로 이어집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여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젖을 뗀 아이는 배고파서 우는 것이 아니라 그저 어머니 품 안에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만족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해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가 되어주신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평안한 마음, 그것이 바로 고요하고 평온한 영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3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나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초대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고요하고 평온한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진짜 복된 삶입니다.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불안하지 않고 앞서 나가지 않아도 뒤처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품 안에서 우리 오늘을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그 품으로 우리를 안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계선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강건하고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나오는 기도를 따라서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교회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온 교회가 주님 쓰시는 그릇, 주님 쓰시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거룩함으로 깨끗한 그릇이 되게 하시고 순종함으로 주께서 언제든 꺼내 쓰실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시는 교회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가 오직 한 분 주님을 예배하게 하소서. 모든 성도가 하늘 문을 여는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소서. 온 성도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킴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주를 섬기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소서. 선교사를 후원하는 교회를 넘어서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1.5세와 2세의 믿음이 꽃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모든 가정이 예배하는 가정이요 주님 사랑으로 하나 된 가정이 되게 하소서. 특별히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셔서 각 가정마다 믿음의 유산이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교회를 주변의 위험과 사고로부터 보호하여 주셔서 교회가 안전지대가 되게 하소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께 드리며 영과 진리로 주님을 예배함이 모든 삶의 최우선에 있게 하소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고 변화되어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소서. 성령 안에서 힘써 찬양하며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소서. 찬양으로 섬기는 찬양팀이 사람을 향한 노래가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찬양을 예배마다 올려드리게 하소서. 마하나임 찬양대와 할렐루야 찬양대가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준비하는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시고 입술의 찬양을 넘어 영혼의 찬양이요 삶의 찬양이 되게 하소서. 영상, 음향, 조명, 자막, 온라인 예배 등등 예배를 위한 여러 미디어 사역이 주님의 은혜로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셔서 더 은혜로운 예배에 쓰임받게 하시고 섬기는 이선우 간사에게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하소서. 중보기도로 예배를 섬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중보기도자들이 예배를 위하여 기도할 때 성령께서 힘을 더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예배가 더욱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지게 하소서. 모든 성도들이 유튜브로 이루어지는 매일의 새벽 묵상을 통하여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따라 살겠다는 결단과 은총이 새벽 묵상을 함께하는 성도들마다 가득하게 하소서. 금요기도회를 통하여 모든 성도들이 주를 더 깊이 체험하고 주님과의 뜨거운 만남을 누리게 하소서. 9월 28일에 있을 창립기념주일 예배가 온 교회가 52년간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새로운 리더를 은혜로 세우는 축제가 되게 하소서. 교회의 리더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를 비롯한 모든 교역자와 리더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과 성실로 섬기게 하소서. 교회의 모든 사역을 결정하는 운영위원회에게 성령의 지혜와 담대함과 능력을 허락하셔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결정을 하게 하소서. 모든 재직을 축복합니다. 교회의 질서와 권위 가운데에 겸손하고 성실하게 섬기게 하소서. 맡겨진 것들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당하게 하소서. 재직들의 헌신을 통하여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소서. 장로들이 삶과 신앙의 모든 면에서 본을 보이게 하시고 몸과 마음을 다하여 주께 충성할 때 풍성한 은혜를 내리소서. 권사들이 뜨겁게 기도하는 권사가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섬김과 나눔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안수 집사들이 교회와 삶의 자리에서 진정한 예배자가 되고 성령 충만하여 이 시대를 믿음으로 이기게 하소서. 남녀 선교회가 교회와 사회를 섬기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주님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김창섭 담임 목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부르심을 이루는 목회를 감당하게 하소서. 기도와 말씀에 힘쓰며 부지런히 성도들의 형편을 살피는 참된 목자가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 가정에 주의 평안과 건강을 허락하셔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데 전심을 다하게 하소서.
모세의 팔이 떨어지지 않도록 붙들었던 아론과 훌과 같이 모든 성도들이 담임 목사와 함께 기도의 손을 들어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세계선교교회가 되게 하소서. 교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역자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고 형통케 하소서. 에이블 킴 목사, 성우코 전도사, 줄리윤 전도사를 축복하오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사역하게 하소서. 에이블 킴 목사의 어머님의 기억력이 잘 회복되게 하소서. 성우코 전도사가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육간에 강건하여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매일 승리하게 하소서. 줄리윤 전도사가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기쁨이 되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아버지의 건강을 지켜주소서. 새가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한인타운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소서. 교회에 등록한 새가족은 믿음이 자라고 신앙이 성숙되게 하시고 방문한 성도들은 등록하여 함께 복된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1.5세와 2세 젊은이들에게 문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미래에 더욱 뜨거운 부흥을 체험하게 하소서. 새가족팀이 새가족을 섬기고 성도들을 환영할 때 주께서 넘치는 사랑과 기쁨으로 함께 하소서. 새가족의 정착을 돕는 바나바들이 새가족의 눈높이에서 새가족을 섬기고 함께 할 때 진정한 친구요 신앙의 동역자로 서게 하시며 섬기는 바나바에게 주의 넘치는 은총을 허락하소서. 어려움 당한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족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가정마다 온 가족이 함께 예수를 섬기는 복된 은혜를 허락하소서. 모든 환우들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주께서 보살피셔서 회복의 은혜와 강건케 하시는 은혜를 넉넉히 부어주소서. 신분의 어려움으로 불안해하는 성도들에게 주의 평안을 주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소서. 경제적 어려움으로 말 못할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비어있는 곳간을 채우시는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내리소서. 진학, 취업, 결혼, 진로 등의 기로에 있는 자녀들에게 길을 밝히시는 주님의 은혜를 내리소서. 관계로 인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평화와 위로 되시는 주님께서 친히 함께 하소서. 12개 홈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매 주일 홈 모임으로 모일 때마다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말씀과 삶을 나눌 때 각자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복된 홈 모임이 되게 하소서. 각 홈마다 말씀과 기도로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며 주 안에 한 가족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격려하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홈을 섬기는 홈장들에게 성령 충만과 은혜와 사랑을 넘치도록 주셔서 주님의 사랑이 홈원들에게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영유아 초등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어린 영혼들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알게 하시고 말씀의 씨가 심겨져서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하소서. 영유아 초등부를 섬기는 봉사자들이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고 더욱 많은 어린아이들이 함께하게 하소서. 부모들이 먼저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감으로 자녀들이 믿음의 삶을 보고 배우는 가정, 교회가 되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어린 영혼들을 섬길 가장 적합한 사역자를 주께서 보내주소서. 중고등부 YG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시인하고 영접하여 확고한 믿음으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학생들이 되게 하소서. 여름 수련회를 통하여 받은 주님의 은혜를 잘 간직하여 믿음이 무럭무럭 자라나게 하소서. EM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마가복음 시리즈 설교를 통하여 EM 성도들이 예수를 더 깊이 사랑하게 하소서. 7월 20일에 시작하는 갈라디아서 성경 공부를 통하여 믿음이 성장하게 하소서. 8월에 EM 하루 여행을 갔습니다. 성도들이 하나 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소서. 모든 EM 성도들이 어디에 있든 영적인 성장을 이루는 여름이 되게 하소서. 교회 곳곳에 관리의 손길들이 필요합니다. 함께 교회의 시설을 돌보고 섬길 손길들을 보내주시며 시설을 돌보는 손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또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섬김이 되게 하소서. 매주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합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사고도 없게 하시며 섬기는 성도들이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며 사랑의 마음이 가득 담긴 애찬 봉사가 되게 하소서. 주차를 섬기는 이들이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고 주차의 모든 과정에서 한 건의 불미스러운 안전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보호하소서. 차량 운행으로 봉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운행하는 가운데 어떠한 사고도 없게 하시며 봉사하는 이들의 마음에 감사와 찬송의 마음이 가득하게 하소서. 교회 카페가 성도들의 사랑과 교제와 섬김의 장이 되게 하시고 카페를 섬기는 이들이 주의 사랑을 전하는 기쁨의 손길들이 되게 하소서. 감밭을 섬기는 이들이 감밭을 다녀올 때마다 그 걸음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재정팀으로 섬기는 이들이 자신의 달란트로 교회를 섬길 때 교회를 든든히 세워간다는 헌신에 대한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목요 엄마 기도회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을 영육간 강건케 하시며 많은 중보자들을 허락하셔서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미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혼란스러운 미국의 상황을 주님께서 주도하시고 인도하셔서 주님의 사랑과 정의가 공평하게 흐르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소서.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언론 등등 미국의 각 분야에서 무너져 있는 기독교 가치관이 다시 바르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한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새롭게 세워진 이재명 정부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나라를 바르게 다스리게 하시고 온 나라의 주의 평화와 하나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국의 평화 통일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남북의 지도자들과 주변 국가들의 지도자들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화로 남북이 하나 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한국의 교회들이 다시 한번 민족의 부흥과 선교 한국을 위하여 일어나 기도하게 하소서. 선교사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리스 김수길 조숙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현지인 교회 리더들과 다음 세대가 잘 성장하게 하시고 리더 가정들의 영혼이 구원받게 하소서. 그리스 전역에 분포되어 있는 연약한 집시 교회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선교사들과 자녀들의 가정에 평안함과 강건함을 주셔서 맡겨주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멕시코 김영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고아원 사역과 라디오 방송 선교 사역, 주일 사역 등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영접하게 하소서. 항상 기쁨으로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선교사 가정이 되게 하소서. 베트남 김윤기 문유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선교사 가족이 영육으로 지치지 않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민꿈학교, 달라이라오 바옥과 교회 사역을 통해 구원받는 영혼들이 나타나며 교회가 지역 사회의 존재 의미를 확대해 나가게 하소서. 헝가리 김은근 서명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이 항상 은혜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일 예배와 노숙자 사역을 통해 예수를 만나는 영혼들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태국의 박선진 최정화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선교사가 섬기는 현지인 교회인 프라카로나 우본 교회와 프라카로나 와린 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소서. 현지 사역자들이 건강한 몸과 영성으로 계속되는 훈련 과정을 잘 감당하도록 하시고 그들의 필요가 풍족하게 채워지게 하소서. 동티모르의 박성원 신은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에 순종하는 겸손한 선교사 가정과 팀이 되게 하소서. 동티모르의 어린이 도서관이 지속적으로 세워져 어린이들의 마음에 믿음의 씨앗이 뿌려지게 하소서. 동티모르의 틈새를 파고드는 이단들의 뿌리가 마르고 건강한 신앙이 자라나서 열매 맺게 하소서. 한국에서 이주민 사역을 하는 방정식 김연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주민들과 이주 배경 청소년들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잘 섬겨서 그들이 복음을 통해 삶이 변화되게 하소서. 탈북 기독대안학교인 한꿈학교의 학생들에게 삶의 목표와 가치관이 변하고 한국 생활에 잘 정착하게 하소서. 멕시코의 오베드로 이신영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선교사 가정의 영육간의 건강을 늘 항상 지켜주시고 문서 선교와 신학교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현지 신학생들의 영육간의 건강과 환경을 주관하시고 늘 기도에 힘쓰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졸업하게 하소서. 2025년 2월에 시작된 방과후 학교 사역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미얀마의 원용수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미얀마의 내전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전쟁으로 인한 고아들의 필요가 매달 채워지게 하소서. 현지의 지진 복구가 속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 과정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욱 흘러가게 하소서. 미국의 선교 본부에서 사역하는 최재형 김은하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세 목회자들의 단체인 Mission with Nexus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교를 준비하게 하소서. 선교사 훈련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소서. 르완다에서 사역하는 토마스 릴리탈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항암 치료를 마친 토마스 선교사의 몸에 암이 재발하지 않게 하시고 건강이 잘 회복되게 하소서. 르완다의 선교 사역과 병원 설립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파나마의 허승호 김명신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파나마 원주민인 쿠나 종족의 많은 영혼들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소서. 배를 타고 원주민에게 다가갑니다. 오가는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미국의 남가주 밀알 선교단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장애인 전도 봉사사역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 시기에도 밀알 장애인 가족들의 삶의 필요를 채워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